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디즈니 미니 블로썸 젤리 케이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폰 8을 위한 이 귀여운 케이스가 당신의 폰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민트폰 아이폰8 합리적인 가격에 새 배터리로 교체된 폰을 만나보세요. 64GB 용량으로 3사 통신사 호환 및 알뜰폰 사용 가능해요. 세컨 폰이나 업무용으로 딱 빠른 출고로 바로 만나보세요. 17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아이폰6 스페이스 그레이 공기계 최상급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유선 이어폰과 아이에모리 정품 케이스까지 증정. 16GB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76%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새 배터리로 더욱 쌩쌩해진 아이폰8. 3사 통신사 호환 가능한 공기계로 S급 골드 색상 64GB 모델을 12만 6천원에 만나보세요. 알뜰폰 유심도 바로 사용 가능. 1위입니다. 빈티지 감성 아이폰7 무광 블랙 32GB 중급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감성적인 사진 촬영에 딱 맞는 폰을 55% 할인된 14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가성